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십일 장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일 장 일 절로 십 절 말씀입니다. 십일 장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왕의 이 모든 신하가 내게 내려와 내게 절하며 이르기를 너와 너를 따르는 온 백성은 나가라 한 후에야 내가 나가리라 하고 심히 노하여 바로에게서 나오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바로가 너희의 말을 듣지 아니하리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 땅에서 나의 기적을 더하리라 하셨고 모세와 아론이 이 모든 기적을 바로 앞에서 행하였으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자손을 그 나라에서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애굽 땅에 지금까지 총 아홉 가지의 재앙이 내려졌습니다. 이 재앙들로 인해서 애굽인들은 삶 가운데 큰 고통을 겪었으며 또 어떤 경우에는 그 고통을 뛰어넘, 뛰어넘는 공포까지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각 재앙들을 통해서 애굽인들은 자신들이 섬기고 의지했던 애굽의 신들이 얼마나 무기력한 존재인지 또 헛된 존재인지를 알게 되었고 그 거짓 신들은 자신들을 절대 지켜줄 수 없다라는 것도 뼈저리게 깨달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애굽인들 입장에서 보면 안타깝게도 아직 한 가지 재앙이 더 남아 있었습니다. 그 재앙은 오늘 본문에서 예고된 장자 재앙입니다. 오늘 이 시간 함께 읽으신 본문 말씀을 통해서 장자 재앙 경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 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제 한 가지 재앙을 바로와 애굽에 내린 후에야 그가 너희를 여기서 내보내리라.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마지막 재앙을 예고하셨습니다. 일 절을 보면 한 가지 재앙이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는 이번에 하나님이 내리실 재앙이 지금까지 앞에 있었던 아홉 가지의 재앙과는 조금 다른 최종 심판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재앙의 파급력에 대해서 하반절에 말씀하시는데요. 하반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가 너희를 내보낼 때에는 여기서 반드시 다 쫓아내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바로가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내는 모습을 오늘 성경은 쫓아내다라는 말씀으로 표현합니다. 이 표현을 보면요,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냐면 던지다, 버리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는 히브리 단어가 사용됩니다. 그러므로 이 단어가 사용된 것은 바로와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내보낼 때 무엇인가를 던지듯이 버리듯이 아주 급하게 내보낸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왜 그럴까요? 이 재앙의 위력이 너무나도 강했기에 애굽 사람들이 크게 당황하고 큰 충격을 받았으며 속히 그 재앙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속히 나가기를 원했다라는 것입니다. 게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내보내는 것도 아닙니다. 줄 수 있는 것을 다 주면서요, 속히 제발 좀 나가라고 등 떠미는 모습으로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쫓을 것입니다. 이 절로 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절로 삼 절입니다. 백성에게 말하여 사람들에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라 하시더니 여호와께서 그 백성으로 애굽 사람의 은혜를 받게 하셨고 또 그 사람 모세는 애굽 땅에 있는 바로의 신하와 백성의 눈에 아주 위대하게 보였더라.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떠날 때 각기 이웃들에게 은금 패물을 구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그것을 구할 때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로부터 은혜를 받게 하셔서 애굽인들이 자발적으로 이스라엘을 돕게 하셨습니다. 자, 일단 이 모습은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하셨던 약속의 성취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를 쭉 보면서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는 단어 혹은 개념이라고 한다면 그것은 바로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언약, 특별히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으셨던 그 언약을 따라 그 일들을 이루고 계십니다.
그 언약 중에서 창세기 십오 장 십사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애굽에서 아브라함의 후손들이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올 것이 아니라 큰 재물을 가지고 나오게 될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약속을 하나님은 지금 이루어 주시겠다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출애굽이라는 사건이 하나님의 구원 역사 속에서 예정되어 있었고 그 예정을 따라 하나님께서 이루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사람들에게 은금 패물을 얻어서 나오게끔 하나님은 역사하시겠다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렇게 하셨을까요? 일 차적으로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을 나갈 때 몰래 야반도주하듯이 빠져나가는 것이 아니라 전쟁에서 이긴 승리자처럼 떳떳하게 전리품을 취하여 떠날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지금까지 애굽에 내려진 재앙들을 살펴보면서 제가 이 말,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에 있는 거짓 신들과 전쟁을 치르셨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전쟁에서 우리는 이미 결과를 알고 있죠. 하나님이 이기셨나요? 지셨나요? 이기셨습니다. 그것도 압도적으로 이기셨습니다. 그러므로 전쟁에서 이긴 백성이 전쟁에서 진 백성에게 전리품을 얻을 권리가 생겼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들이 무엇을 잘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덕분에 이렇게 승리자로서 전리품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살펴보겠지만 이렇게 얻게 하신 이 차적인 이유는 이 은금 패물이 하나님을 섬기고 만나는 성막을 짓는 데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재앙으로 인하여 모세는 애굽에서 위대한 사람으로 보이게 됩니다. 모세가 위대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그렇게 만들어 주신 것이죠. 우리 이어지는 사 절부터는요, 장자 재앙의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인데요. 좀 길기 때문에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사 절입니다. 모세가 바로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밤중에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은 왕위에 앉아 있는 바로의 장자로부터 맷돌 뒤에 있는 몸종의 장자와 모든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죽으리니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자, 장자 재앙의 내용을 보면 그렇게 복잡하지는 않습니다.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이 죽는 재앙입니다. 애굽의 일반 백성들, 또 애굽의 왕인 바로뿐만 아니라 노예의 위치에 있는 사람들, 더 나아가서 가축의 처음 난 것까지 모두 다 죽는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을 보면 애굽 온 땅에 전무후무한 큰 부르짖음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조금 더 돌아가서 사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이번 재앙의 특별함이 하나 사 절 말씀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사 절 하반절 말씀을 보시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애굽 가운데로 들어가리니 라는 말씀입니다. 즉 이번 재앙은요, 하나님께서 직접 행하신다는 거죠. 이전까지의 재앙은 하나님께서 피조물을 활용하셨습니다. 뭐 다르게 표현하자면 간접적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직접적인 역사이지만 피조물을 활용한 재앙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재앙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직접 들어가셔서 재앙을 이행하시겠다라는 것입니다. 그토록 이번 재앙은 특별한 재앙이기 때문입니다. 이 재앙 가운데서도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구분하셨습니다. 우리 본문 칠 절 말씀 함께 보실까요? 본문 칠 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에게는 사람에게나 짐승에게나 개 한 마리도 그 혀를 움직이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과 이스라엘 사이를 구별하는 줄을 너희가 알리라 하셨나니. 자, 하나님께서는요, 애굽 온 지역에는 전무후무한 통곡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그와는 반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사는 지역에서는 개 한 마리도 짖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무슨 뜻이냐면요, 이스라엘 지역에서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완벽하게 보호하신다라는 의미입니다. 이어지는 팔 절로 십 절 말씀은 이 경고를 전한 모세가 바로 앞에서 쫓겨나고 하나님께서는 그 바로의 완악함을 이용하여 열 번째 재앙을 애굽 땅에 내리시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내일부터 살펴볼 장자 재앙의 모든 과정들은 이러한 바탕 가운데서 진행됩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왜 하필이면 이 장자 재앙이 마지막 재앙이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지난번에 아홉 번째 재앙을 살펴보면서 제가 그런 표현을 드렸습니다. 아홉 번째 재앙은 애굽 사람들이 가장 최종적으로 의지했던 가장 강한 신, 태양신이 무력화되고 또 거짓신으로 드러난 재앙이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관점에서 보면 어찌 보면 장자 재앙은 인간의 슬픔으로 치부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닙니다. 여러 관점에서 살펴볼 수 있지만 오늘은 시간 관계상 애굽 신과의 관계만 살펴보고 내일 다른 부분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각 재앙을 살펴보면서 이 재앙에서는 어떤 애굽 신이 거짓신으로 드러나 무력화되었습니다 라는 말씀을 계속해서 드렸습니다. 자, 그럼 장자 재앙은 어떤 신이 거짓신으로 드러난 것일까? 이 애굽의 신들 중에는요, 생명과 죽음을 관장하는 신들이 있었습니다. 그것도 그냥 그런 신이 아니라 애굽에서 주요 신으로 섬김받던 신들 중에 이런 신들이 있었습니다.
어, 이름이 뭐냐면 이시스 오시리스라는 신인데 이름은 사실 기억하지 않으셔도 돼요. 그런데 이 신들보다 더 확실하게 이 재앙으로 타격을 입는 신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애굽의 왕 바로입니다. 애굽에서 바로는요, 그냥 단순한 통치자가 아니었습니다. 신으로 여겨지는 존재입니다. 이 존재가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이 됩니다. 애굽에서도요, 장자는 그냥 한 명의 자, 자식이 아닙니다. 애굽에서 장자는 가문의 계승자이고요, 그가 가진 장자권은 매우 귀하게 여겨졌으며 형제 가운데서 지도자적인 지위도 가졌고 또 갑절의 재산도 줬다라고 합니다. 그런 애굽의 모든 장자가 하루아침에 죽었다? 게다가 그 원인이 자신들이 신처럼 섬기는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의 요구를 수용하지 않아서다? 그러면 바로를 향한 일반 백성들의 원성이 어땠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가축들까지도 처음 난 것이 모두 죽었죠. 이미 살펴본 것처럼 애굽의 가축들은 신의 현현으로 여겨지기도 했고요. 어, 꽤 많은 애굽의 신들이 바로 이 가축의 모습이었고 애굽 신들의 보호를 이 가축들이 받는다라고 믿어졌습니다. 근데 이것들이 하루아침에 처음 난 것들이 모두 다 죽었다? 애굽의 모든 신들이 다 헛것이 된 것입니다. 즉 바로 이 장자 재앙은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재앙들의 최종 결정판, 종합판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장자 재앙은 단순히 하나님께서 애굽 각 집의 장자를 죽이셨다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바로를 포함한 애굽의 모든 신은 다 가짜이며 오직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만이 참되고 유일한 하나님, 오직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임을 보여주는 재앙입니다. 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에게 여호와 신앙을 확립시키고요, 또 그들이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능력을 전하도록 하셨습니다. 그와 동시에 애굽과 온 열방에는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이 참 신이심을 선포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장자재앙을 살펴보면서 가장 먼저 염두에 두어야 할 것은 여호와 하나님만이 오직 유일한 참된 신, 참된 하나님이시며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만 말씀 읽고 마치겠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입니다. 우리 성경 한 장 정도 넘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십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 밤에 애굽 땅에 두루 다니며 사람이나 짐승을 막론하고 애굽 땅에 있는 모든 처음 난 것을 다 치고 애굽의 모든 신을 내가 심판하리라. 나는 여호와라. 네, 우리는 세상에 신처럼 여길 수 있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우리는요, 애굽 사람들처럼 어떤 신을 섬기진 않겠죠. 그러나 어떤 사람을, 돈을, 누군가를 우리는 신처럼 섬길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다 가짜다. 오직 나 여호와만이 너희의 생명을 주관하고 인도하는 너희의 유일한 구원자, 유일한 하나님, 유일한 신이다 라는 사실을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믿음이 중요하겠지만 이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믿음, 확고한 신뢰, 그것이 우리 명륜교회 모든 믿음의 지체들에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애굽 땅의 마지막 재앙인 장자 재앙을 경고하셨습니다. 이 장자 재앙을 통해 하나님께서는 애굽의 모든 신이 다 거짓된 신이고 오직 하나님만이 유일한 참된 하나님이심을, 유일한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확고하게 하여 주셨습니다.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 살아가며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믿음이 더욱더 확고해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들 살아가면서 마귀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여러 가지 유혹거리들, 우리가 섬기게끔 하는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우리 모든 명륜교회 믿음의 지체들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